쿠팡에서 구매 가능한 속세맛 단백질 쉐이크 베스트 쓰리 추천해드릴게요. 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. MATI LAND 마티입니다. 안녕. 제가 오늘은 쿠팡에서 속세맛들로만 약 오십 팩 정도 구매했고요. 바로 삼 위부터 가볼게요. 베스트 쓰리 중에 삼 위는 한손 한 끼 피스타치오 초코맛. 또 속세에 마시면 두바이 초콜릿 뺄 수 없죠. 그래서 삼 위로 골랐는데요. 하지만 당류가 조금 많이 높더라고요. 그래서 베스트 쓰리로 골랐습니다. 맛은 있어요. 두바이 초콜릿보다는 피스타치오 라떼 맛? 거기에 약간 초코 토핑이 들어간 그런 맛입니다. 바로 이 위 가볼게요. 이 위는 플라이밀 쿠키앤크림. 요거 맛있더라고요. 달달한 분유 먹는 맛? 분유 캔디? 약간 요런 맛인데 쿠키도 바삭바삭하게 씹히고 정말 속세 맛이랑 비슷했어요. 이 위를 고른 이유는요, 당이랑 식이섬유가 약간 아쉬워서 이 위로 뽑아봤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뉴치트 아몬드 봉봉! 제가 하루 식단을 사진으로 매일매일 스토리에 올리고 있는데요. 얘가 매일매일 들어갑니다. 왜냐? 맛있으니까 매일매일 먹어요. 뭐 식이섬유, 당 이런 거 다 성분 베스트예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일 위로 뽑았습니다. 맛은 아몬드 봉봉 생각하는 그 아이스크림 맛이에요. 일단 그것도 그렇고 저는 크런치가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속세맛 단백질 쉐이크 베스트 쓰리를 추천드렸는데요. 꼭 한 번씩 드셔보세요. 입 터짐 막기도 좋고 한 끼 대용으로도 최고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